서주시죠. 제가 잠깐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까 아까 노력했는데 성과가 좀 미진한 부분이 한, 있다고 하셨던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아까 언급한 그대로죠, 뭐.
그 고용지표가 안 좋은데 그 최저임금하고는 전혀 무관하다고 여전히 생각하시는 건가요?
핸드폰 좀 내립시다.
그 문제는 객관적이고 실증적인 결과를 갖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지표상으로는 여전히 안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 지표가 나온 이유가 뭐냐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죠.
그러면 그,
쉽게 이야기하면 고용률은 어떻게 됐는지, 또 다른 구조는 어떻게 됐는지, 이 종합적인 요인을 분석을 해야지 어느 하나가 딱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은 아니죠.
그, 저,
또 최저임금의 효과라는 건 계속 앞으로 고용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김 부총리하고 의견 조율은 잘 되시나요?
물론이죠.
그 뭐 일각에서는 갈등설도 있다고 하던데 그, 그 부분은 전혀 사실이 아닌가요? 그러면?
<laughs> 갈등하면 이렇게 일하겠어요? <laughs> 어, 어느
시장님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실장
쪽인가?
네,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실장님 자꾸 뭐 사퇴설 나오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의 표명 관련해서는
핸드폰.
그거야말로 가짜 뉴스의 아주 정형적인 거라고 제가 그래서 바로 반박을 이야기를 했죠.
전혀 그럴 생각이 없으시고 가능성도 없으시고.
아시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반드시 우리 정부가 지금 추구하는 세 가지 정책 결과 낼 때까지 해야죠. 뭐 그런 근거 없는 기, 저 기사를 쓴 분이 문제죠. 본인한테 물어본 적도 없고 그런 발언이 어디서 어떻게 있는지도 없고 누, 그렇게 정말 무책임한 가짜 뉴스를 한 개인을 겨냥해서 했다는 것, 저는 상당히 유감스럽고
그럼 거취의 변화는 전혀 없다는 말씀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지금 그대로 한 이야기인데 뭘 또 다시 물으십니까?
갑시다. 들어갑시다. 예.